안녕하세요. CWI Part B Practical Book of Specification BOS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 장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의 제목은 Workmanship Requirement and Visual Inspection Acceptance Criteria입니다. 그리고 삼 장 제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Visual Inspection Acceptance Criteria 중에서도 파이프라인이고 이 장은 Structural Steel 철골 구조물이었죠. 그래서 삼 장은 파이프라인, 배관 라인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삼 점 일 점 사까지 수업을 진행했으니까 오늘은 삼 점 일 점 오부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문을 읽고 해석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djacent bead shall neither be started nor terminated at the same location. 그래서 인접한 bead, 요 용접부 bead는 이제 같은 곳에서 same location, same location 같은 곳에서 시작되면 안 되고 종료돼도 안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한번 드리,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배관 라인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가 용접부죠. 용접부가 있는데 adjacent bead랑 인접한 bead겠죠. 요것이 이렇게 생긴 것이 하나의 bead입니다. 한 줄이 한 개의 bead이고요. 그리고 adjacent bead란 여기 일 번 bead가 있다고 하면 이 번, 삼 번이 adjacent bead입니다. 옆으로 인접한 bead. 그래서 옆에 인접한 bead들이 같은 location에서 시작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종료가 돼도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파형이 이렇게 금이 금 같은 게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이 좀 확대가 되면서 깨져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이런 식으로 보이죠? 요거를 지워보면 여기가 시작점은 아니나 끝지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여기에서 어딘가에서 시작을, 안 보이는 어딘가에서 여기서 시작을 했다고 하고 그래서 용접을 쭉 이어나가겠죠. 이 방향으로요. 그리고 둘레 용접으로 쭉 한 바퀴를 돌려서 이렇게 쭉 용접을 하고 여기서 용접이 종료가 되는 거죠. 일 번 bead는 여기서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번 bead를 시작을 할 때 여기서 같은 라인에서 시작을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 띄어서 같은 location이 되지 않게 여기서 시작을 하고, 그리고 termination도 이렇게 해서 겹치지 않게 겹치지 않게 용접, 용접이 용접 bead가 끝나게 하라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삼 번 bead를 요거라고 명하면은 여기도 끝나는 부분이 이렇게 되었겠죠? 그래서 조금씩 단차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작과 용접의 시작과 끝에서는 이제 crater crack이라든지 그냥 crack이라든지 결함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함 같은 것들이 이렇게 여기에 발생하는 것들이 겹치지 않게 발생을 한다고 해도 grinding으로 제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겹쳐서 나중에 crack이 진전이 돼서 기공이 어 계속 커지면서 crack으로 발전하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crack들이 형성이 돼서 퍼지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이것을 따로따로 다른 location에서 시작과 끝이 되게 하라는 설명이 삼 점 일 점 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삼 점 일 점 육. The face of the completed weld shall be no more than three millimeters wider than the width of the groove width of the, the original groove. 그래서 삼 점 일 점 육은 용접부에 용접부에 완성된 용접부의 face, 용접부의 face란 이런 식으로 그루브 용접이 있고 base metal에다가 용접을 하면 이런 식으로 용접부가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 요 표면 부분, 이 부분을 fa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face는 shall be no more than three millimeters wider니까 삼 밀리미터보다 더 넓으면은 안 됩니다. 뭐보다요? Width of the original groove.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groove라고 하죠. 이렇게 반만 있으면 요 각을 요거를 bevel을 하고 요 각도를 bevel 각도라고 하는데요. 요 모재를 두 개에서 bevel을 치고 이렇게 맞대기를 했으면은 요 형상을 groove라고 합니다. 그래서 groove의 요 길이가 예를 들어서 십 밀리미터다. 그러면은 요 용접부의 face가 요 groove weld의 어, 넓이보다 삼 밀리미터보다 더 넓으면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여기가 십 밀리미터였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용접 face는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십삼 밀리미터를 넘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된 데가 이제 십삼 밀리미터가 넘으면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 이야기는 이제 용접부가 이렇게 넓어질 수, 넓어지면은 요 용접부에 대한 ratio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ratio가 넓어지면 이제 결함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특히 에스에이더블유 같이 고융착, 용착, 고융착, 용착, 그리고 대이별 용접에서 특히 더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 점 일 점 칠입니다. Completed weld, including parent metal, shall be thoroughly brushed and cleaned. All spatter shall be removed. 그래서 완성된 용접부는 이제 모재를 포함해서요, 완벽하게, thoroughly는 완벽하게라는 뜻이죠. 브러쉬들 이제 철로 된, 철제로 된 브러쉬를 사용해서 brushing을 해야 되고요. Carbon stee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제 브러쉬를 사용하면 되는데, 스테인리스 steel 용접을 할 때는 이제 스테인리스 steel 그 모로 된 스테인리스 steel 이렇게 모로 된 브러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철, 스테인리스 steel의 철제 브러쉬를 사용하면은 예, 녹이 나중에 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러쉬를 해야 되고 이물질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되고 그 clean, cleaning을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spatter는, spatter 뭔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Spatter란 여기 있네요. 이렇게 용접을 하고 나서 용접 중에 이제 current가 이제 전류가 강한 경우에 불똥이 이렇게 용접부에서 불똥이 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불똥이 튀겨서 이렇게 모재에 이렇게 동그랗게 어, 용접 불똥, 불꽃똥 이런 게 뭉쳐서 이렇게 고체를 형성이 되는 이런 것들을 spatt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spatter가 이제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spatter는 없어야 됩니다. Spatter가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삼 점 일 점 팔 Arc burns on the parent metal surface are unacceptable. Arc burn은 이제 parent metal의 모재에 있는 arc burn은 이제 parent metal의 표면에 있는 arc burn은 합격이 안 됩니다. 불합격이라는 소리죠. Arc burn이 무엇이냐?
Arc burn는 arc strike랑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arc burn은 arc strike. 그래서 arc burn은 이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 거. 용접부에 이제 에스엠에이더블유 같은 경우에 이제 처음에 용접사가 이제 숙련되지 않았으면은 용접 불꽃을 arc를 일으키는 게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접부 밖에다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어, 용접봉을 터치를 하는 순간 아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드래그를 해서 쭉 해서 아크를 발생시킨 다음 여기 가서 용접을 이렇게 하는 것들, 또는 용접을 끝난 다음에 용접봉 이렇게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부주의를 인해서 용접을 여기까지 이제 arc burn이 이렇게 타버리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Arc burn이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타버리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어, 타면서 열이 가해지죠. 그러면서 급격하게 이제 cooling, 이제 식혀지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재의 조직이 예를 들어서 carbon steel의 경우에는 ferrite, pearlite, 뭐 austenite 이렇게 섞여 있을 텐데 그 부분이 급격하게 식으면서 이제 martensite 경화가 되면서 martensite가 형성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아주 단단해서 crack이 발생하기 쉬운 그런 조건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arc burn을 만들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삼 점 일 점 구 Repair and Removal of Defects. 그래서 삼 점 일 점 구는 Repair랑 Removal of Defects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삼 점 일 점 팔까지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